펜션에 여기 주차장, 개인 주차장도 돼 있고요. 저기는 이제 객실 이렇게 됐고 깔끔해요. 깔끔하고 지은 지가 얼마 안 됐어. 오픈한 지가 일단 육 개월 안 됐어요. 육 개월 됐대요. 모노섬, 모노섬. 그래서 이쪽으로는 카페, 요거는 카페 가는 데고, 요거는 이제 객실. 이렇게 깔끔하게 됐더라고요. 실내 내부도 깔끔하게 됐고 바다랑 너무 가까워. 뛰어가면 한 삼 분? 삼 분 거리. 모노섬. 이봐, 외형이 조금 화이트톤이라 일단 마음에 들어. 나 화이, 화이트 색깔을 좋아해서, 흰색을 좋아해서 모노섬. 여기는 백도 옆에 작은 송암리 작은 어촌마을인데, 여기 펜션이 펜션이랑 커피숍 같이 하는 모노섬이에요. 모노섬인데 저기가 커피숍이고 이 층 여기 오른쪽에 그 커피숍이고 여기 펜션인데 참 특이하고 이쁘다고 해서 와서 와봤습니다. 내부는 나중에 또 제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바다가 이렇게 바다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. 바다가 이렇게 바다가 있는데 저쪽에 섬이 원래 이름이 백도랍니다. 백도. 근데 여기가 이렇게 음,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곳인데 저쪽, 저쪽 편에 저쪽에가 그거랍니다. 수심이 낮아서 가족 단위로 아이들이, 아이들이 올 수 있는 곳, 바닷가. 수심이 낮답니다. 저쪽에. 그리고 저쪽, 저쪽 섬이 백도. 저 섬을 보고 이 모노섬 사장님이 음, 여기 땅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쁘죠? 모노섬, 모노섬. 저기가 펜션. 일 층, 이 층, 삼 층 이래가지고 펜션. 저기가 커피숍. 커피숍 오른쪽에 있는 게 커피숍. 일 층, 이 층, 삼 층 분리돼 있어요. 여기 오셔가지고 저 저기 조그만 섬을 보고 이 땅을 사가지고 지었답니다. 너무너무 이뻐요, 동네가. 여기는 속초 사람들도 많이 이렇게 와보지 못한 곳, 와보지 못한 곳이에요, 여기가. 저쪽에, 저쪽 섬이 백도. 여기 이렇게 모노섬 이쁘죠? 저기 가서 바닷가 딱 봐도 너무 이쁠 것 같아. 모노섬 커피숍이랑 펜션.